안녕하세요. 저는 유비주얼 원장 윤주예입니다. 오늘은 요새 제일 핫한 자석 네일을 이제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석 네일 저번에도 이제 보여드렸었는데 이제 뉘앙스랑 이렇게 하트 프렌치처럼 하는 거랑 해서 좀 기본 느낌을 좀 보여드렸다면, 요새는 이제 자석에다가 클립이나 자성을 같이 전할 수 있는 쇠붙이를 붙여서 약간 다양한 모양을 만드는 게 유행이더라고요. 하트가 가장 유행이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귀여운 고양이 모양, 그 다음에 이렇게 토끼 귀, 이렇게 해가지고 이 세 가지를 어떻게 했는지 저 엄청 많은 클립들을 해보고 막 실패하고 해가지고 조금 꿀팁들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석젤도 플래시가 들어가 있는 플래시 온오프 자석젤이 있어요. 이제 그런 거는 좀 자석 띠가 모양이 잘 안 나서 플래시 없는 거 그냥 기본 자석젤로 하시는 게 좋고, 이게 자석젤 같은 경우에 요새 나오던 애들이 이렇게 안에 그 금속 성분을 많이 넣은 건지 자성이 좀 강하더라고요. 그래서 옛날 자석젤보다 요새 자석젤이 조금 모양이 이쁘게 좀 잘 나는 것 같긴 해요. 하트를 한번 해볼게요. 제일 기본이죠. 골고루 잘 발라주신 다음에, 이게 자석 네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전반적으로 가운데 쪽으로 다 그 빛 반사되는 부분을 이제 몰아주는 거예요. 몰아준 다음에 클립을 이용해서 이제 밀어내야 되는 형태거든요, 모양을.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자석으로 양쪽, 왼쪽, 오른쪽 잘 맞춰서 당겨주시고 위아래, 위아래도 조금 잘 당겨주시고, 자석 네일 할 때는 밀어내는 방향과 당기는 방향을 잘 계산을 해서 해야 돼요. 자석 네일은 조금 어, 공식적인 느낌이 좀 있어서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석 네일 말고 다른 거 할 때는 그런 느낌이 아닌데 자석 네일은 좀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자석 네일을 할 때 보통 제가 보니까 이 위쪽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많이 붙여서 하는데, 저는 이 방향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 이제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점을 찍어 놨어요. 이게 자세히 보면 매직으로 점 찍어 놨는데 이 점 찍은 위치에다가 붙여서 해야지 하고 이렇게 점을 찍어 놨거든요. 그러니까 하시는 분들도 안 된다 하면 자석을 돌려가면서 내 자석이 어느 방향에 맞는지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쪽이 있고 이쪽이 있고 한데 이제 매번 헷갈리거든요. 근데 할 때마다 헷갈리니까 매직으로 아니면 스티커 같은 경우로 한쪽을 표시해 놓으시고, 이게 전 점을 찍은 데가 제가 손을 잡는 위치 그리고 자석이 붙는 위치를 이렇게 생각해서 이쪽으로 놓고, 그 다음에 이게 밑으로 약간 니은자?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하는 영상은 좀 많이 봤었는데 막상 저는 이렇게 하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기역자로 해서 이렇게 되는 게 더 잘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가지고 계신 게 사각이냐 동그란 거냐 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 보통 이 기본형을 제일 많이 가지고 계실 테니까 만약에 이렇게 계속 했는데 안 되셨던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기역자로 한번 뒤집어서 해보세요. 이게 이거랑 이거가 차이가 그렇게 클까라고 싶으시겠지만 큽니다. 이게 자석 네일은 되게 자성이 강해서 그 모양 따라서 엄청 많이 변화하더라고요. 여기 안 움직이게 이 부분 좀 잘 잡고요. 잘 잡고 이렇게 가운데 이제 몰아주신 부분에서 천천히 갖다 대셔요. 그리고 좀 얘는 막 빨리빨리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천천히 이게 자석이, 자성이 이렇게 오는 시간이 좀 걸리니까 바로 자석이 아니라 클립으로 자성이 좀 가는 시간이 걸려서 좀 천천히 좀 오래 이렇게 대주시는 게 좀 좋아요. 빨리 하려고 하니까 모양이 안 만들어지더라고요. 천천히. 그리고 너무 가까이 살짝 대되 그 자석젤에 딱 붙으면은 이게 모양 망가지니까 안 붙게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정도 간격 조절 잘 해서 해주시는 게 좀 중요해요. 천천히 이렇게 해주시면 하트가 이렇게 이렇게 모양이 빔빔빔빔 납니다. 각, 너무 이제 가까이 돼서 이제 붙지 않게 하는 것도 또 중요하고 이렇게 기역자 하시는 거. 음, 저는 이게 좀 중요하더라고요. 이 꼬는 것도 클립도 해보고 마스크 그 와이어도 해보고 저도 다 해봤는데 마스크 와이어는 너무 얇아서 <clears throat> 오히려 모양이 이쁘게 통통한 하트가 안 나오고 저는 얄쌍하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사람마다 본인이 편한 게 있어요. 그래서 실핀으로도 하시는 분이 있고 조금 편한 소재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클립도 제가 써보니까 어떤 클립이 자성이 또 잘 가는 클립이 있고 딱딱해서 이제 잘 꼽, 이게 구부러뜨리기 힘든 애들이 자성이 좀 셌고 연, 연약한 애들 그런 애들이 자성이 조금 더 덜 가고 뭐 요런, 약간 요런 차이도 있기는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조금 조합을 짬 잘 맞췄을 때 가장 잘 나오는 것 같긴 해요. 그렇지 않더라도 약간 이 방향을 일단 신경 써주시는 게 가장 일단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트가 완성됐고요.
천천히 잘 기다려 주시는 것도 중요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실패했을 때 또 이유가 이 밑에 모서리가 이렇게 V 모양이 안 나오고 위에만 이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기역자로 하니까 이쪽에 이제 하트 꼬다리 부분이 꼭, 꼭 이게 꼬리 부분이 이렇게 딱 했을 때 좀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막상 이렇게 니은자로 했을 때는 하트 밑에 꼬리 부분이 이쁘게 딱 안 빠지고 퍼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했을 때가 가장 이쁘게 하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하트 해봤고 이제 꼬는 방법을 이제 다르게 하는 거예요. 거의 똑같은데 하트랑 거의 비슷해요. 이렇게 V자인데 조금 더 여기, 여, 이 부분을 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야지 여기 가운데가 안 모이면서 토끼 귀가 돼요. 일단 자석젤도 종류 되게 많기는 한데 저는 이제 지금 쓰는 거는 젤앤젤의 별빛 정원 일, 이, 삼 세, 세 개가 있는데 저는 이제 일, 제 첫 번째 시즌 별빛 정원 자석젤을 사용했어요. 가장 띠가 잘 보여서 이제 이나 삼은 좀 오로라 광택 같은 자석젤이다 보니까 이렇게 컬러감이 강한 자석젤이 아니라서 조금 잘 안 보이더라고요. 잘 모아주시고 기역자로 잘 붙여주신 다음에 안 흔들리게 여기를 딱 잘 잡고요. 그리고 이렇게 약간 기다리셔야 돼요. 왜냐면 이제 끝까지 자성이 오는 시간이 좀 걸려서 이렇게 했을 때 이제 토끼 귀가 띠용띠용 만들어집니다. 여기 밑에 약간 진주 라인 받고 위에다 하면은 그 키링 약간 못생긴 억울한 그 토끼 모양 좀 나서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토끼는 이런 식으로 한 다음 밑에다가 이제 진주 도로록 라인 박아주면 이제 진주 목걸이 한 토끼 돼서 진짜 귀엽더라고요. 하트랑의 차이는 이제 여기 꼬리 부분, 꼬리 부분이 이렇게 모여 있으면 하트가 되는 거고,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은 점 두 개, 이제 하트의 윗부분만 찍히고 밑에 꼬리가 안 찍히면서 이제 토끼 이 위에 귀 느낌이 이제 나요. 일반 클립, 클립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여기서 그냥 이 부분만 쭉 해서 펴주세요.
이렇게 뭐 크게 할 거 없이 얘는 그냥 이렇게 니은자로 펴주시기만 하면 돼요. 자, 가운데로 양옆과 좌, 좌우와 위아래를 잘 모아주시고, 이 클립에서 저는 이제 좁은 부분을 자석에 붙이고 넓은 부분을 쓸 거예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저는 이제 기역자로 놔야지 제가 봤을 때 위쪽으로 꺾이게, 이렇게 했을 때 위쪽으로 꺾이게 놓은 다음에 해야지 좀 잘 되더라고요. 근데 이쪽이 이제 고양이 얼굴이 되고 이쪽이 귀가 나올 거라서 이렇게 이렇게 손을 잡고 여기서 이렇게 좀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빨리 하려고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해주시면 모양이 이쁘게 잘 나와요. 빨리 떼면 모양이 제대로 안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고양이 모양이 납니다. 요새는 이렇게 그 고양이랑 하트 같은 건 경우도 하고 나서 이 가운데다가 뭐 스티커 같은 거 붙이거나 그러면 뒤에 오로라처럼 이렇게 뒤에는 띠용띠용하고 가운데는 이렇게 하트 모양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또 데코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고양이도 고양이 스티커 같은 거 눈, 코, 입 있는 거 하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고양이.
수염이 조금 두껍게 됐는데 제가 이쪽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두꺼워졌어요. 이렇게 고양이 자석젤로 고양이 만들기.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요새 동물 이런 거를 모양 많이 만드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기역자로 붙이면 어지간한 것도 다른 모양도 만드실 수가 있어요. 클립 같은 거 이렇게 휘어 보면서 또 나만의 모양을 좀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클립이 조금 두껍기 때문에 손에 다칠 수가 있어가지고 그 니퍼나 이렇게 구부리는 거 도구 이용해서 조금 잘 꼬아 주시는 게 좀 좋아요. 손으로 하면 많이 아프거든요. 이게 마스크 와이어처럼 얇지 않으면 클립은 조금 손이 아프더라고요. V자가 이렇게 딱 붙어있는, 근데 이 부분 꼴 때도 좀 이렇게 U자 안 되고 딱 깔끔하게 모서리가 V자로 나와야 꼬리가 이쁘게 빠져요. 이쁘게 딱 감아주시고 이렇게 U자, 디귿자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이제 고양이, 저기 토끼 귀, 토끼 귀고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고양이 얼굴, 귀랑 얼굴 해가지고 이렇게 모양이 나오거든요. 고양이 귀엽네요. 음, 토끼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들어간 거고, 고양이도 이렇게 고양이 모양 나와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넣었습니다. 되게 귀엽죠? 또 다른 모양 같은 경우도 원형도 해보고 또 다른 모양도 해보시면서 좀 다양하게 자석 네일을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다음에도 또 빨리빨리 유행하는 거 있으면 또 빨리 제가 알려드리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